됐어요? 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하나, 둘, 됐어요? 아, 네.
모르죠, 어디로 갈지. 부장님은 안 바뀔 거예요. 세열이 역할이 되게 중요해요. 아, 김영철 목사님 무엇에 시작도 전에 이렇게. 예, 그거 들어가시고요. 네, 그게 오픈 네, 이거는 우리 방송 화면 나오는 거고요. 요거 이것만. 와이파이를 꺼야 돼요.
이거
왜 이렇게 이 정도 마이크로 해도 들리나? 되나?
한번 마이크 테스트 한번 오디오 한번 해보세요.
시야를 가리니까
네. 한번 말씀 한번 해보세요.
더 봤을 때
아니, 얼굴 좀 가려져.
아, 아니 얼굴 가리는 건 괜찮은데 이 여기가 잘 안 보이니까. 어. 예, 안녕하십니까? 괜찮나요?
아, 지금 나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오디오는 지금 아직 안 나가는 거죠? 네. 아니, 삼십 분. 예. 또 미리 하면 또 미리 한다고 또 뭐라고 해요. 삼십 분에 한다고 그래놓고 벌써. 예. 핸드폰 혹시 저 소리 확인 한번 해주세요.
거 확인해요.
안녕하십니까. 평택시청 언론홍보팀장 김상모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 편성에 대한 비대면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한병수 기획항만경제국장으로부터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기획항만경제국장 한병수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예산안 편성 관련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전반적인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 제이 공장 준공, 택지 개발 사업, 또 산업단지 개발 등으로 지방세, 재산세 등이 자체 수입은 소폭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국세 감소에 따른 지방교부세 감소와 지역경제 활력 제고를 위한 국도비 보조금의 증액으로 시비 부담액이 증가하여 전체적인 재정 상황은 올해보다 어려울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시에서는 불요불급한 사업, 신규 사업을 최대한 억제하고 지역경제 활성화, 소외계층 보호, 시민 안전, 일자리 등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경기 회복을 위한 사업에 중점 지원하고자 합니다. 평택시 이천이십일 년 예산안은 일반회계 일조 오천육백칠십억 원, 특별회계 사천백팔십일억 원으로 총 일조 구천팔백오십일억 원으로 이십 년 본예산 대비 천오백이십이억 원이 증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재정 운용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와 사회 안전망을 강화한 시민 중심의 재정 운용으로 세부적으로는 다음의 다섯 가지 분야에 중점적으로 투입하고자 합니다. 첫째, 시민이 행복한 경제 도시입니다. 지속 가능한 미래 농업 기반 조성과 수소경제 생태계 구축 등 미래 산업 육성으로 일자리를 창출하고 전통시장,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으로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고자 천칠십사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두 번째, 안전하고 따뜻한 복지 도시입니다. 서부복지타운, 서부청소년 문화의 집 건립으로 복지 기반 시설을 확충하고 취약계층에 대한 맞춤형 지원을 강화하며 구역별 씨씨티비 설치로 재난 예방 안전 시스템 구축 등의 육천삼백팔십칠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세 번째, 아름답고 깨끗한 푸른 도시입니다. 미세먼지 차단숲 조성, 맑은 물 순환도시 조성, 근린공원 조성 등 도심 속 녹색 복지 사업에 이천육백십팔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네 번째, 미래를 선도하는 스마트 도시 건설입니다. 도시 균형 발전을 위한 평택역 주변 정비 및 도시 재활성, 활성화 사업, 교통 사각지대 없는 스마트 교통체계 구축과 협치, 주민 참여 예산 등 시민과 다양하게 소통하는 혁신 행정에 사천사백오십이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품격 있는 교육 문화 도시입니다. 평화예술의 전당, 현덕축구장 건립과 친환경 자원을 활용한 문화, 체육, 관광산업 인프라를 확충하고 교육경비, 무상급식 등 교육복지사업에 천백삼십구억 원을 반영하였습니다. 아, 이와 같이 이천이십일 년은 대형 사업의 증가, 복지 재정 확대, 국도비 보조 사업 증가에 따른 시비 부담 증가 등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 시민 여러분이 요구하시는 많은 사업을 반영하지 못한 아쉬움과 송구함이 있습니다. 앞으로 시-, 지역경제 활성화와 사회 안전망 강화에 중점을 두고 가용 재원을 최대한 활용하여 예산을 편성하고 집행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십일월 십구일부터 시작되는 의회의 심의 결과를 반영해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원칙에 충실하고 시민의 삶의 질이 개선되도록 평택시 살림살이를 건전하게 운영하겠습니다. 어, 경청하여 주신 언론인 그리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언론인께서는 오픈 카톡방에 소속과 성함은 소속과 성함, 질문사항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질문은 언론사별 하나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아시아뉴스통신 강기성 기자입니다. 각 부서 예산 중 삭감된 항목과 예산 규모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라고 질문하셨습니다.
이제 각 부서 예산 중에서 삭감 됐다고 할 수는 없고요. 각 부서에서 요구된 사업들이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요구된 규모가 우리 시 자체 가용자원의 한 세 배 규모였습니다. 그래서 각 부서와 그동안에 긴밀하게 논의하고 토의를 거쳐서 사업의 우선순위에 따라서 결정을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반영되지 않은 사업에 대해서는 우리 시 내년 재정 상황을 보면서 우선순위를 따지고 시민의 어떤 사업이 가장 필요한 것인가를 살펴서 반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뉴스링크 홍명기 기자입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예산 규모와 정책을 좀 더 상세히 알려주시, 주다, 알려달라는 질문을 하셨습니다.
어, 저희가 사전에 자료를 배포해 드렸습니다. 그 보시면 어, 칠 쪽부터 저희가 일반 회계 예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제 십삼 쪽부터 분야별로 주요 사업에 대한 현황을 자료로 드렸습니다. 이제 그걸 보시면 미래 기반, 농업 기반 조성 사업, 또 일자리 창출 사업, 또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여러 가지 사업들에 대한 세부 내역이 있어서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다음은 기남방송 이창호 기자입니다. 국비나 도비 확보에 지장은 없는지에 대해서 질문하셨습니다.
예, 어, 어, 현재 저희 우리 시가 내년에 어, 시행하고자 하는 국비나 도비 사업에 어, 반영되지 않은 사업은 이제 거의 없고 대부분 반영이 됐습니다. 몇 가지 사업에 대해서는 어, 현재 국회의원님, 도의원님과 어, 긴밀히 협의하고 있고 그 자료를 어, 드려서 내년 사업에는 지장이 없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평택뉴스 김용철 기자입니다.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이 더 이상 없다는 건지에 대해서 질문하셨습니다.
어, 아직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에 대해서 어, 아직 남아 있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시 가용 재원 범위 내에서 반영을 했고, 그리고 어, 아까 말씀 재정 여건이 지금 현재 어, 녹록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 중에 어, 집행 가능한 부분부터 반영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기난방송 이창호 기자의 지-, 추가 질문사항인데요. 국비 도비 확보 사업은 어떤 건지 알려달라고 질문하셨습니다.
제 그런 부분도 어, 분야가 많습니다. 저희가 자료로 미리 배부해드린 어, 십오 쪽부터 쭉 훑어보시면 국도비 보조 사업이라고 명기를 해놨습니다. 예를 들어 십오 쪽 보시면 해면 수산자원 조성사업, 해수면 뭐 수산자원 조성사업이라든지 기타 뭐 십육 쪽을 보시면 어, 경기도 뭐 어린이집 어린이 건강과일 공급 등 다양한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 자료를 보시면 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 십 초 정도 기다렸다가 추가 질문이 없으면 종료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좀 부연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제가 제안, 어, 브리핑 처음에 말씀을 드렸듯이 어, 우리 시 어, 재정 상황이 전반적으로 어, 세입 부분이 올해보다 어, 더 증가할 것으로 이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시와 달리 우리 시에서는 이제 삼성전자가 본격적으로 가동이 되고 있고, 또 택지 개발, 산업단지 개발 등으로 여러 이제 어, 세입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어, 그에 따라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여러 가지 어, 보조 사업, 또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어, 사업에 필수적으로 투-, 투자돼야 되는 이런 경비가 어, 있어서 내년에는 어, 신규 사업이나 어, 또 불, 불효불급한 사업에 대해서는 어, 우선 반영을 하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이제 부서별 삭감 내역 어, 이런 부분을 따로 받을 수 있느냐는 이제 질문이 있으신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부서별로 어, 요구된 그 사업들이 삭감됐다기보다는 어, 우리 가용 예산 범위 내에서 어, 각 부서와 충분한 논의를 거쳐서 어, 우선순위에 따라서 시급성에 따라서 또 시민의 어, 요구, 숙원 이런 부분을 어, 고려해서 어, 반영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번 그 우선순위에서 어, 반영이 되지 않았던 사업에 대해서는 어, 내년에 저희가 재정 상황에 따라서 어, 추가 반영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기남방송 이창호 기자의 추가 질문인데요. 국도비 확보가 안, 아직 안 된 사업들은 어떤 것들이었는지에 대해서 질문하셨습니다.
음, 대표적으로 국도비 확보가 아직 진행 중인 사업은 어, 고덕산단 이제 폐수종말 처리장 사업이 있고요. 그리고 어, 축산분뇨 처리장 사업 또, 또 뭐였죠? 어, 그렇게 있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국회에서 어, 상임위 이제 상임위 또 예결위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 결과를 어, 봐야 확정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많은 질, 많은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추가 질문사항은 아, 마지막으로 데일리와이 이균 기자님의 질문사항을 받고요. 추가 질문은 저희 공보실이나 예산팀으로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일리와이 이균 기자입니다. 삭감 등으로 예산 확보를 계획대로 못한 사업 가운데 꼭 다시 설득해서라도 예산을 배정받고 싶은 사업이 있다면에 대해서 질문하셨습니다.
저희가 현재는 지금 전에 말씀드렸던 어, 고덕산단의 폐수종말 처리장이나 가축분뇨 처리장 이런 사업 외에는 어, 대부분의 사업들이 국도비 예산에 이제 반영이 됐습니다. 다만 어, 우리가 요구했던 어, 그 예산액이 다 반영되지 못한 사업들도 이제 일부 있습니다. 그러나 어, 그런 것은 사업 진행 과정 또 공정에 따라서 추가 협의해서 어, 확보를 해나갈 것으로 보고 있고, 어, 전반적으로 국도비 어, 사업에 어, 큰 지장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저기 추가 질문사항은 공부실과 예산팀을 통해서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예산안 편성에 대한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